슬레이트 쳐주세요. 하나, 둘, 셋.
찹. 아, 자막이 찹. <laughs> 아, 자막 진짜 누가 만들었어요? 와, 박수 칠 때마다 찹, 찹, 찹 스테이크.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키스 리더 수현입니다. 다시 왔습니다. 저 머리 바꿨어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아, 안 궁금하시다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안 궁금하신 것처럼 머리 극적.
다시 만나뵙게 됐는데
네, 아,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식 트위터에 저희 영상에 대해서 코멘트를 남겨주신 걸 저희가 봤는데 치킨 몰래카메라 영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다.
아, 제가요? 아, 네네네네. 저 그 화장실 일 마치고 이제 나오면서 그거요? 뭐야? 아주 그거 잘 잡아주셨어요. 역시 전문가시네요. 그렇게 정성이 없어요. 진짜 감사드려요. 진짜 팬분들 너무 좋아했어요. 목소리도 이쁘게 내시던데. 제 매니저님, 네, 저기요.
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저희 찾아봤는데 저 이제 싫어졌어요?
이쪽 카메라였을 거예요, 분명히.
네네네.
그죠? 아, 저 이제 싫어졌어요? 죄송해요. 저 장난 안 칠게요. 저 좋아해주세요. 아, 그때 그 다른 그 기자님. 그분 어디 계세요? 그만.
몸이 안 좋아.
저 엄청 보고 싶어 하셨을 텐데. 아, 아닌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거는 이제 진짜 제 모습인데, 아, 그거 좋아하시는구나. 움찔이 더 귀여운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기분 안 좋은 거 아니셨잖아요. 그냥 무표정으로 이렇게 집중하고 계셨는데.
굉장히 긴장한 상태였어요, 그 친구가.
저 때문에요? 아, 저 때문 아니고 이게 잘 찍어야 된다는, 아, 나 또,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해했습니다. 아, 저 때문에 그런 줄 알고. 그래서 그 뭐 한 번 더 해달라고요? 아, 죄송해요. 억지로 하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아, 방금
다음에 한번 연습해서 그거는 이제 제가 컨텐츠로 따로 쓰는 걸로. <laughs> 제 인스타 라이브로 쓰는 걸로. 아, 저 이제 싫어졌어요? 죄송해요. 저 장난 안 칠게요. 저 좋아해주세요. 그리고 또 뭐가 좋았어요? 이런 거, 뭐 댓글 같은 거.
베스트 댓글대로 먼저 읽어드릴게요.
네, 베스트 댓글.
전형적인 상견례 프리 패스다.
<laughs>
근데 상견례 가서 나한테 끼부리는 게 아니라 우리 엄마 아빠한테 끼부릴 것 같아.
어른들. 제가 밥만 먹으면 그렇게 좋아해 주세요. 제가 좀 잘 먹거든요. 저희 엄마도 항상 저한테 음식 만들고 아들 어때? 항상 맛있으면 진짜 엄마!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제가 막 이렇게 진짜 맛있으면 이렇게 몸이 다 저절로 나오니까 오케이, 프리 패스 가능할까요? 이 결혼 편하게 하겠네. 우리 키스미 중에 한 명이랑 결혼.
그때 저희한테 치킨 선물을 주셨잖아요.
네네네.
그거를 저희는 다시 팬분들께 돌려드리는 이벤트를
그 마지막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거 누가 그 행운의 주인공이가 됐어요?
원래 저희가 임의대로 이제 추첨을 해서 발송해드리는 방법을 하려고 했는데 진심 어린 사연들도 있었고 해서 수현 씨가 직접 뽑아주시는 게 어떠실지
제가요? 아, 이거. 아, 네.
추려왔어요.
아.
수천 개를 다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 저희가 지금.
아, 근데 제가 같이 봐도 되는데.
김이 자꾸 안경이 공격합니다. 저거밖에 안 보이겠네요, 오늘.
오늘 얼굴 나오면 <laughs> 여기 넘겨, <laughs> 잠시만.
네. 여러분, 몰래카메라 연기자분이십니다.
이렇게 옆으로 넘겨주시면 돼요.
연기자분, 예. 오, 되게 많이 왔구나. 준비하는 과정에서 세심한 부분 하나하나까지 다 생각해 주시고 배려해 주셔서 감동이었어요. 와, 근데 진짜 너무 말을 너무 이쁘게 하신다. 아, 근데 이거는 제가 진짜 우리 기자님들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전에 또 제가 이제 뭐 기분 나쁠 수도 있고 이렇게 갑자기 하면은 제가 기분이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것까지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셨잖아요. 사실 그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무거나 다 해주세요. <laughs> 저는 그런 걸로 기분 나쁘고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 케빈 OPPA가, 케빈 OPPA는 저만 쓸 수 있는데요. 케빈이가 싱에 있을 때부터 팬이었어요. 중학생 때는 배우 김수현 님도 좋아해서 이름이 수현이면 잘생겼구나, 아들 낳으면 <laughs> 이름 수현으로 지어야지 라는 생각 썼는데 수현 OPPA 점점점. <laughs> 아니 점점점 왜 있지? 점점점 여전히 잘생겼고 웃을 때 세상이 환해지는군요. PS 저 메일은 매일 확인합니다. 눈웃음. 아, 이모티콘 너무 귀여운 거 쓰는 것 같아. 근데 수현이라는 그 동명이인이 좀 많더라고요. 제가 가수분들 그렇게 멤버도 수현이라는 이름이 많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 왜 내가 감사하지? 잘하셨어요. 저는 2년간 사귀던 남자친구와 최근 이별하고 밥도 못 먹고 시름시름 앓던 대학생입니다. 그러던 중 수현 OPPA의 라이브 방송을 우연히 보게 되었고 전 남자친구와 닮은 그의 모습에 갑자기 손이 떨리냐. 수현 OPPA의 꾸미지 않은 모습을 더 좋아하는 저는 그로 인해 저의 전 남친을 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안 꾸민 모습 보고 점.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혼자 생각했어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10년차 키스미입니다. 아, 10년. 예전에 유키스들이 이벤트로 키스미들과 치킨 데이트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학생 신분이어서 못 간 게 너무나 큰 한이 되거든요. 아, 치킨 이벤트, 치킨 데이트. 아, 제가 또 수현이가 쏜다 해가지고.
는 참여를 못했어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제안을 내놓고 이제 카드도 같이 내놓고. <laughs> 제가 평생 키스미 할 것을 맹세합니다. 바쁘실 터이니 스타플러스로 오행시하여 <laughs> 저의 마음을, 저의 감사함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와, 이런 요즘 너무 다 진짜 신박하고 천재예요. 천재. 스리슬쩍 감겨든 남성이 있습니다. 아, 잠깐만. 오케이. 타고난 가창력과 순수함과 시끄러움. 아, 어떡해. 시끄러움은 좀 빼주지. 시끄러. 플러스 러닝 셔츠까지 잘 어울리는, 잠깐만, 괄호 열고 수현의 별나시를 아시나요? 물음표. 아세요? <laughs> 수현 OPPA입니다. 영원히 키스미 맹세 맹세. 아, 감사합니다. 아유, 휴대폰 너무 세게 떨어뜨렸다. 죄송합니다. 제가 고3인데 진짜 치킨 먹고 오빠도 열심히 응원하고 수능도 대박 칠게요. 부디 저에게 소중한 이 선물을 주시면
다시 한번 해주시면.
네? 흑유규. 아, 죄송합니다. 수현 OPPA 유튜브 기다리느라 목이 빠져버린 것이다. 수현 OPPA가 S7의 진심이듯 나도 한결같이 수현 OPPA와 STARPLUS 키스미를 지키겠다. 오. 신수현 OPPA 가로 열고 OPPA 가로 닫고 지켜주세요. 좀 나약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왜? 왜 오늘? 아, 근데 너무 다. 근데 이거 진짜 한 번 뽑아야 돼요. 이게 제가 그냥 이렇게 뽑으면 그냥 너무 죄송스러워서 제 손으로 운에 맡기고 싶어요.
사다리 게임 이용해서 한번 뽑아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가운데에 사다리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한 분이 당첨으로 뜨고 메일 보내신 순서대로
메일 보내신 순서대로 번호로만. 요즘 기능이 엄청 좋아요. 네이버 사다리. 제 이거 터치 한 번에 여러분들에게 치킨이 가는 게 운명이가 걸렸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냥 전체 결과 바로 누를까요? 하나, 둘, 셋. 아! 나왔습니다. 행운의 7. 이제 순서대로 네, 일곱 번째 분.
이분이
우와! 우와! 아까 예, 스타플러스로 오행시 하신 분. 진짜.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아, 네.
저희가 녹화 이후에 이제 7번 분께 기프티콘 받을 <laughs> 방금 카메라 쳤습니다.
치킨 드시고 싶으셔서. 아, 나 진짜 내 치킨인데 착! <laughs> 이거 아니었어요?
S7 유저시잖아요. 삼성 쪽과 얘기가 돼서.
노트 20 울트라. 오케이. 우와, 진짜 잘 나온다. 너무 예쁘게 나와요. 어떡해. 아우, 근데 주름살 다 나와. <laughs>